한번 들어봐야 돼. 지금 지난번에 테스트할 때는 조금 한번 해보니까 요걸 잡잖아요.
아, 집게도 틀리다.
예, 잘 잡게 해놨어요. 힘이 좋아요.
음.
이거를 딱 그냥 잡고, 어, 잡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저기다가 올려요. 한번 놔둬볼게요. 어떻게 가는지 보자고요. 그럼 저 위를 딱 치는 거예요.
아, 안, 안 놓네?
안 놓쳐. 딱 치고, 그, 그렇지. 저건 꽝 같아.
아, 걸리는군요.
지금 요, 요, 바로, 바로 위로 저기 빠져야 돼요.
오.
예, 우선 우리는 또 이런 거 있으면 요런 데가 좀 열쇠가 많을 것 같잖아? 요런 데 한번 파보자고요. 요 중에 하나가 열쇠가 나오지 않을까? 이 방에 힘 좋은 거 봐.
뭐야? 우와, 세 개, 세 개, 세 개.
힘이 좋아.
대박!
아, 힘이 좋잖아요.
대박!
자, 놔둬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오!
아, 절로 떨어지는 거, 이렇게! 그래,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오!
어, 어, 좋아요?
야, 오, 어.
어, 힘은, 힘은 좋아. 힘은 좋아.
그러네. 한 번에 세 개라니.
자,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위로 올려갔다고 뽑히는 게 아니고, 저 구멍에 떨어져서 일 차 구멍 통해서 이 차에서 들어가야 돼요.
대박. 네. 그러니까요. 이 차가, 예, 이 차가 문제네요.
약간 비스듬해서 가는 방향이 달라요.
아, 그러네.
이러면 꽝인 거야.
그렇죠.
근데 잘 봐요. 내려올 때 이런 건 다 꽝이야.
네.
뭔지 알아요?
아, 가벼워서?
어, 감이 있어요. 이게 딱 봐. 감이라는 게 있어.
묵직해서요.
열쇠 상품이 들어가면 약간 움직임이 달라요.
네.
딸깍 딸깍 그럴 거야.
오.
자, 보세요. 보자고요. 움직이는 거, 떨어지는 거 잘 봐야 돼요. 이게 사탕인 거지. 열쇠인가?
음, 모르겠네. <laughs>
내가 여기서 열쇠를 뽑아본 적이 없어. <laughs> 왜냐면 어제, 어제 처음, 처음 해봤거든. 자, 뭐 어쨌든 예, 오늘의 운세를 보는 거니까 그래도 잘 뽑히고 있어요. 야, 좋아요. 하나에 한 번씩 나와요. 자, 여기 떨어져. 그렇지. 여기 밀어서 잘 봐야 돼요.
아이고.
이게 열쇠 같은 게 있으면 열쇠인지 아닌지를 형이 판단을 해줘야 돼요.
내가?
<laughs> 사탕, 사탕이 들어있거든요.
못하겠는데요. 어.
사탕은 좀 가볍잖아. 근데 열쇠는 달그닥 소리를 잘 들어요.
그렇죠.
달그닥 소리가 들릴 거예요.
그러겠네요.
누르면서. 잘 봐.
사탕.
사탕. 느낌이 그렇죠?
네. 노란 거 한번 해봐, 노란 거.
저, 저 안이, 안에 한번 파보려고.
안 할 거예요? 음.
저 안쪽에. 좀 저 구석에 하나 열쇠가 있지 않을까? 요런데? 아, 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어려우니까.
아유, 헛바. 아이.
잠깐만, 그럼 안 파.
어, 일, 맨 밑에 있는 건 어렵구나.
리터치, 리터치 되겠지? 그렇죠. 이제, 아니, 아니, 어렵진 않은데, 이제 꽉 끼니까, 자, 이렇게. 그럼 저 밑에 파란 거를 아마, 이렇게, 으아, 됐어요. 뺐죠, 뺐죠.
네.
다 뺐어요. 리터치를 써줘야 되겠구만. 자, 올라가. 어떻게, 저 느낌이 지금 아닌가? 어쨌든 여기 구석은 다 빼보자고요.
어,
빼보고. 자, 어디, 어디, 어디? 자, 여기. 잡아. 그렇지.
어, 잡았다.
잡았지, 잡았죠?
어, 노랭이, 노랭이.
요거 몰라, 요거 몰라.
노랭이, 노랭이.
요거 아니면 저 안에 있는 거, 제일 구석에 있는 빨간 거.
왠지, 왠지 느낌 좋아요. 조용!
아, 사탕인 것 같아요.
저 열쇠 같은데?
아, 지금 들어간 거예요?
어, 어, 소리가.
근데 그거 어떻게 빼? 헛소리.
아니, 이제 하나씩 미는 거지, 이제. 하나씩 쌓아서 미는 거지. 요 구석거를 빼면서. 자, 한 판 남았으니까 만 원만 더 넣어볼게요. 아, 확인해볼까? 뽑아.
아니, 아니, 이따가 하죠.
한 번에 확인해?
네.
좋아. 오만 원치를 뽑아서 한번 요 노란 거 한번 빼고요. 요걸 빼면, 잡아 빼면은 밑에 게 흐를 것 같죠? 노란 걸 빼면은 밑으로 흘러가지고 애들이 떨어, 안 떨어지네?
안 떨어지네요.
그럼 그 옆에 거 건드려야 되나 보다. 어쨌든 요거 소리, 소리.
아.
사탕이야?
모르겠어요. <laughs>
소리가 사, 사탕인가? 잠깐만요. 요거 한번, 요거 하나 빼고. 어, 됐어, 됐어. 자, 됐어요. 리터치 해줘야 되겠구만. 자, 소리를 들어요? 사탕. 묵직해, 그죠? 사탕이 딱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안에.
네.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좀 묵직하면 그렇고, 소리를, 달그닥 소리가 있어요. 열쇠 소리가 나면, 잠깐만, 열쇠를 휴지로 감싸놨나? 내가 안 뽑아봐서 모르겠네. 저거 이상해! 요거 이상해! 요거 이상해. 소리가 지금 굴르는 거 봤어요? 이거 약간, 약간 이상했어. 구르는 게 약간 이상했어.
이거는.
다시 한번 보자고요. 굴르는 거 봐봐요. 굴르는 게 열쇠는 무거우니까 원형으로 잘 안 굴러. 사탕인가?
<laughs> 모르겠어요. 모르겠습니다.
아니, 일단 똑같은 거 하지 말고 나오는 것만 뽑아보자고요. 오늘의 운세니까. 저쪽 거 한 바닥 다 빼보면 뭐, 자, 이, 나오, 나오겠지? 저것도 이상하네. 하여튼 구석, 구석건 다 빼보자고요. 빼서 저기다 쌓아놓고, 아, 안 되네. 잠깐만. 아, 리터치 좋아요.
어,
저거 좀 무거워, 뭐, 뭐가 느낌이 좀 있어 보이는데? 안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전혀.
자, 됐어요. 구석은 다 팠어. 한쪽은 다 파버리자고. 근데 이제 나와야 모르지.
그러니까. 어우, 저, 아유!
사탕 같아. 형님 한번 해볼래요?
아니야. 자신 없으면 얘기하지 마. <laughs> 이게 위에서 내릴 때 센터가 맞아야 돼. 이게, 응.
오, 이거는 올 노란색이네.
잘 봐봐. 그림자를 통해서 한번 봐봐요. 비칠 수도 있어. 이상해! 이상해, 그지?
어, 이게 무거운데?
어, 어, 이상했어. 지금 방금 이상했어. 저 열쇠 같아. 노란 거.
되게 무거운데?
노란 거 열쇠 같아. 이게 다 구석에 있었던 거거든. 지금 우리 지금 구석에 있는 거 다 파는 거 알죠?
음.
봐봐. 아, 이 정확도를 어떡하지? 그러면 지금 이만 원 썼거든요?
네네.
두 판 남았으니까 요거까지만 해보고 나온 거 한번, 어, 확인을.
한번, 예, 한번 오픈해, 한번 오픈해보죠.
어, 어.
오, 진짜.
오, 또 나왔어. 이거 봐봐. 또, 또 구석으로 또 쌓이고 있어. 여기 거 다 파자고. 구석 중에 하나 있겠지. 응? 이, 이런 데는 안 넣었을 거 아니야. 랜덤인가?
랜덤이니까 모르죠.
근데, 그렇지. 근데, 나왔으면은 구석에 숨겨놓겠어. 근데 잘 나오고 있어요. 어, 왜 잘 나와?
어,
저 탑이 좋은가 봐, 지금.
어, 저 공 세 개가 잘, 어, 오.
어, 어, 공세계가 지금 역할해가지고. 좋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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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대로. 이거 확인하고 다시 한번 더 드-, 들어갈지 말지 결정할게요.
네.
자, 우리, 오, 영상이 짧을 수도 있어요. 열쇠 나오면 그냥 끝나는 거야. 자, 끝났어요. 우선 끝났어요.
네.
자, 열어보자.
자,
흔들어봐.
사탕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사탕.
자,
네, 사탕입니다.
아, 그러지 말고 다 꺼내, 다 꺼내.
<laughs> 아직 안 꺼냈어요.
다 꺼내, 다 꺼내. 아유, 잠깐만. 그래, 많이 뽑았네, 이만 원에. 어, 아직 내가 안 흔들었어. 어?
자, 여러분, 내가 개봉을 해봤습니다.
자, 예, 잡아.
사탕이 두 개네요.
어!
오!
어!
소리가 이상, 어, 예상, 어!
어! 야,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에이.
사탕이었어?
네, 사탕 두 개네요.
추워서, 추워서 그랬나봐.
<laughs> 네, 이것도 사탕 두 개.
<laughs>
커피 사탕만 두 개 있네.
어! 열쇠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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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흔들어봐. 소리가 달라.
아, 해봐요, 해봐요, 해봐요.
어, 봐봐, 봐봐, 봐봐. 이거. 아! 아! <laughs> 뜯어, 다, 다, 나머지 뜯어봐. 사탕, 사탕.
사탕.
사탕, 사탕. 여기까지 사탕이잖아. 소리가 달라. 봐봐, 사탕인데.
사탕.
이거 소리. 자.
응, 아까 노랭이가 이상하게 했어.
노랭이 이상했어. 열쇠다!
<laughs> 오늘 운이 좋은데? 야!
자, 자, 이만 원 열쇠 하나 뽑아세요.
야, 열쇠.
이게 뭐야, 뭐야?
자, 어떤 열쇠일까요?
이거 랜덤볼 아니야.
아, 랜덤이에요?
어.
아, 랜덤.
자, 뭐가 제일 비싸?
어떤 건지 모르겠다. 여기서 제일 비싼 거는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제일, 제일 복권이고.
이게, 이게, 에이, 그런가?
이게, 이거 비싸 보이지 않아요? 냄비 세트가 더 비싸 보이는데? 그지? 이게 제일 비싼 것 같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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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번호 없나? 번호 없어요. 번호가 없어.
음, 번호가 없어.
자, 랜덤. 자, 가자! 아, 아니고. 그럼, 이건가?
예, 그 다음, 이거 한번 해보자. 예.
제목은, 어, 좋아.
자,
이제 다 똑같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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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라면?
라면이 비싸요? 햇반이 비싸요?
뭐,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
아, 설마 커피포트는 아니겠지?
보자. 야, 이거, 에이, 예.
<laughs> 이게, 제일 마지막에. 에이!
<laughs> 에이! 뭐야! 자, 커피포트.